후달리냐? 후달려. <laughs>
궁작자 궁작자 다라리라라리.
사쿠라네?
너 이쪽으로 돌지. 난 핵이다. 죽음 다 핵! 까비. 아, 정지 한번 먹어보고 싶어. 왜? I'm dead, I'm dead, I'm dead, fucking dead. 오케이, 찾았어. 너 내려와야 돼. 내 시간 한 육 초, 칠 초 있네. 근데 거기서 내려오려면 나무 세 개밖에 엄폐가 없는데 어떻게 할래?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어요. 네. 확실했습니다. 오케이, 좋겠어. 좋게 나와버렸어. 나와버렸어. 알아라.
Hello, it's me.
아! 프레임 drop에 따라서 총알이 나가고 안 나가. What the fuck? 전바이? 아유 씨. 어차피 한 대 맞으면 죽어. 세 개 맞든가 하자. 에휴 귀찮아 씨. 하나 둘 셋. 너 서 있을 거야 앉아 있을 거야? 물어볼게. 앉아 있는다고? 알았어. 빵! 뺨! Fuck! 띠띠띠띠띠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위에네. 총 못 먹었네. 먹었니 너? 언제 먹었어? 어디니? 어디요? 나도 소리 안 줘야겠다 그냥. 기다린다. 오라오라. 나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와, 이거를 못 잡는다고? 죽을 뻔했네. 안 나가야겠다 그냥. 이거 안 나가는 게 현명할 것 같아. 오, 터질 뻔했다. 오. 이렇게 놀다 보면은 아, 적은 출몰하긴 마련. 아! 아! 야, 이건 아니! 아니야, 내 에어컨은 미안한데 못 고쳐. <laughs>
<laughs> 아, 고장난 거 맞네. 그럼.
코드? 코드 거실에 있어. 나 여러분들, 나 지금 이 에어컨 안 되잖아. 방송 못해 진짜로. 진짜 못해. 장난이 아니고 지금 여기 한여름이야, 한여름. 나 지금 캠에서는 안 보이지만은 얼굴 뺀질뺀질 할걸? 안 보이네. 그 물 맺혀 있는 거 안에 필터 청소 한, 필터 청소를 벌써 해야 된다고? 필터 이거 지금 에어컨 산지 이 주 됐나? 됐나? 아이 개오바야 진짜로. 문 열잖아. 그럼 나 말 못해. 필터 청소, 필터 청소는 그거 그 그 뭐야, 뺐다 꼈다 하는 필터는 그냥 심심할 때 해도 돼. 다른 필터는 모르겠는데 그 피, 그 다른 필터는 그 속에 있는 필터는 개인이 하긴 너무 힘들어서 그건 안 되고. 와, 조졌다.
선풍기 틀어도 더운 바람이 오지 않을까요?
선풍기 틀어도 소용없습니다 부스라. 이거 에어컨밖에 답 안 돼. 와, 나 진짜 지금 땀 오죠. 이제 피자고 나발이고. 피자 일단 잠깐 한 입 먹을게요. 더우니까. 아니, 문 열고 할 수는 있어. 와, 습기 찼어. 와, 어떡하냐? 아, 무, 아, 진짜 못 떨어져. 미친 새끼. 야! 가만 있어봐. 야! 야! 미친 새끼. 야!
<laughs>
야! 야!
시트콤 방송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피자 좀 먹자, 새끼야.
<laughs>
야, 이제 물 뚜껑 넣어야죠. 에어컨 딱 보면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냥 에어컨처럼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물이 흘러요, 에어컨에. 내가 봤을 때 얘가 뭔가를 좀 원하고 있는 것 같아. 뚜다라고? 바로바로. 아, 오케이. 카리과. 아유, 알겠습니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금 쏠까? 이따 쏠까? I'm dead. Fuck yes! Wow!
야, 이십 생 고요하다. 산옥마을이. 음.
아, 진짜 사람들 이 악물고 하는 것 같네.
지금 쏠까? 지금 그냥 쏴야겠다.
가자.
요짬에다가 쏴야지.
슝.
자리 구데기네. 뭐 비켄디에서의 환경음이 바람 소리가 나요. 아, 차를 줬어. 눈을 감아.
나 이거 볼륨 좀 크지? 좀 낮출까?
아니, 내가 낮추면 돼. 괜찮은데? 어? 아.
뭐야?
오라라! <laughs> 야, 왔다!
뭐야? <laughs>
아무나 드세요. 장갑차 개꿀이요. 무료에 나눔하고 있습니다. 막 이런데 엎드려 있고 죽어. 딱밤 때린다. 좀 하지 마라. 물론 엎드리는 건 자유인데 치킨이 간절하다면야 뭐 어쩔 수는 없겠지만 하지 마라. 아니다. 저거 장갑차 됐어? Holy fuck 말리 홀리 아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약간 여러분들 비 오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비가 와도 밖에 나가는 거 좋아하나? 아, 이게 무슨 무슨 말일까요 이게? 그러니까 나는 비 오는 건 좋아해. 근데 약간 조건이 있어. 비 오는데 밖에 나가면 안 돼. 집 안에 있어야 돼. 그래서 비가 오는 소리를 들어야 돼. 그럼 너무 좋아. 근데 안에는 쾌적하게 무조건 습하지 않게. 기분이 그만큼 좋을 수가 없어. 음, 뚜비두밥. 맞아. 어렸을 때 나도 그랬었어. 막 비 미친 듯이 오면은 일부러 비 맞으러 그냥 샤워하러 나가는 거야. 비 샤워하러. 그랬던 적 한 번 있어. 그 진짜 오지게 아팠어요. 그 다음 다음 날. 차 안에서 비 오는 소리. 맞아. 근데 차 안에서도 약간 그거 있어. 차 타고 내릴 때 비가 안 맞는 곳에서 차를 타고 내려야 돼. 차 안에 비 들어오면 진짜 인생 끝. 너무 싫음. 탈모. Holy fuck! I'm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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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dead. 오, 아, 이, 오, 오, 이, 아. 여기 있네요, 하나. 저거 눕히고 건너편 옥상 같은 팀이에요, 이 친구. <laughs> What the fuck?
Fuck! Yes! 좋아. 난 내 집을 가겠다. 짤파 없어요. 네, 확인요. 팔십삼 프레임, 육십팔 프레임, 칠십삼 프레임. 미친 게임 확실히 돌았어요. 게임. 총, 총 주세요. 총 안 줬어요. 조끼 무시. 위에 가서 총부터 뭐 총 안, 총 안 줘요. 육십오 프레임이에요. 계속. 프라이팬이에요. 뭘로 뭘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에스엠지 대탄 나왔어요. 문 닫아요. 문 열어요. 군역 쪽 몸빵하래요. 저보고. 레돈 먹어요. 저 어디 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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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어. 뭐 어떡하라고. 아니, 렌더링이 잘 아직 안 된 걸 수도 있어. 다시 찾아보자. 요거 먹고, 음, 일조끼 무시하고, 어, 요거 에스엠지 혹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먹어. 일단 에스엠지 보정기 확실하게 없어요. 음, 에스엠지 대탄이라도 먹어야겠다. 왜냐면은 내가 후라이팬으로 잡고 그 친구가 에스엠지일 수도 있으니까. 너 어떻게 해요? 제마야, 나 몸빵 할게. 네가 잡아. 간다. 하나, 둘, 셋. 뛴다. 일단 잡아. 나오 잡아. 잡아. 마네킹 집 있다. 나 쏜다. 하나, 둘, 셋, 넷. 문 열고 무빙 안 들어가지. 이제 들어. 빡! 큐! <laughs> 사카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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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카라크. 알아. 빨집에 있는 이거 못 봤을 텐데? 이미 먹고 있고 막 소름 돋고 놀래고 막 경련 일으키고. 주, 준비 완료. 놀랄 준비 완료. <laughs> 응, 안 맞아? 맞을 것 같지? 에미사 한 대! 가구팔! <laughs> 아우! 아, 이게 원곡이구나.
Hello?
No no, 미안 미안 미안. 나 혼자 할게요. 미안해요.
I'm Chinese.
오케이 오케이, I'm Vietnam.
Okay, okay. China number one.
What did you fucking say? What? Pardon me? Hello? Hello?
Oh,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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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China what? What? Number what?
Oh, oh, yes, yes. China number one.
No, no, Vietnam number one. Vietnam number one.
China number one. China number one.
No, Vietnam number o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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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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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tnam number one.
China number one. No, no, China number one.
Korean number one, motherfucker. Damn you, mother trucker, fuck off.
China number one. Fuck your mother.
Stay away from me, dude. I'm gonna kill you.
Fuck your mother. Fuck your mother.
I'm gonna kill you. I'm gonna kill you. I'm gonna kill you. Yes.
Hey man, hey man.
끔.
나 아까부터 어깨 타이밍 왜 이러냐? Kill 뺏겼네. Fuck! Yes! Baby! Let's go, baby! 어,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제 스무다섯.
스물다섯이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저 스물하나거든요. 네, 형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예.
여기 짤파, 짤파 혹시 하세요? 저 핫플 같은 데는 무서워서 못 가고.
예, 짜파 하시죠, 그러면.
어디, 아, 네, 알겠습니다.
헬로핑.
아이고, 죄, 죄송합니다. 아유. 이게 우리 일, 일 등 해보죠.
한
저 일 등 두 달 전에 해봤는데 짜릿하더라고요. 저 다 봤어요. 안 돼!
아, 아.
안 돼! 까비. 아, 왔는데. 아, 저 친구 핵이네. 핵이에요, 핵.
핵이, 핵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명, 한 명 남았어. 얘 친구한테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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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날까 보다, 야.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친구 저쪽에 있어, 거. 저, 저쪽 집에 있거든. 어.
우리나라 사람 아닌 것 같아.
Nice, nice. Nice.
우리나라 사람인가? 저, 다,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혹시 한, 한국 사람 맞아요?
왜요?
어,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 뭐지?
제가 한국 사람이에요.
외국 사람이에요? 아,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미얀마요.
어, 어디, 어디, 어디?
미얀마.
미에머?
예, 바마, 바마.
바마가 어디야?
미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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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얀마.
미에, 미에마, 미라마요?
예.
예? 아, 미얀마. 아, 아, 그, 그런가 봐요. 오케이, 오케이. 와, 한국말 되게 잘 하시네. 어, 멋있습니다.
그거야.
혹시 유튜브 보세요, 유튜브?
예, 유튜브 보여, 자 보여. 유튜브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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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보여.
어, 야, 근데 깜, 나 우리나라 사 닉네임 이거 뒤에 언노운 사키라 있죠?
네 이름이 어떻게 되시나요?
어, 한국말 너무 잘하는데? 에스 에이 케이 어, 저거 검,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사키라, S A K I R A. 잠깐만, 제가 검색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와, 나 정감 간다. Holy fuck.
사키라.
응, 사키라 맞아요.
아, 제가 찾았, 찾, 찾, 찾았어요. 찾.
오케이, 오케이. 한국 좋아해요?
어, 자, 잘생겼네요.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제가 지금 subscribe 할게요.
아, 오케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트위치 하세요?
트위치, 음, 하고 있어요.
아, 트위치 이름이 뭐예요?
트위치도 사키라. Same.
제가, 제, 제가 아, 아프리카는 없어가지고 트위치만 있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막 진짜 반전으로 외국인인 척하는 한국인 아니야, 막?
네, 감사합니다. 오,
야, 나 깔릴라? 차 어디 떨어지냐? 차 어디 떨어졌어요?
아, 이렇게 대단하신 분 저도 뭐, 뭐, 만났음, 마, 만나니까 저도 너무 영광이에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할 따름. 나 장갑차 어디 갔어요? 어? 에? 지금 한국에 살고 있는 건 아니죠?
한국에 살고 있어요. 제가 일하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제주도에서요.
제주도.
오, 사, 삼, 이, 일.
와우, 대박. 뒤에 있다.
네, 자기 다 아파요?
<laughs> 이게 뭐야, 나한테 왜 그래, 진짜로.
<laughs>
미쳐버릴 거야.
이거 왜 그래?
여보, 아니, 나한테만 이런다고. <laughs> 타게 해주담. 아니, 이, 이렇게 탈 수 있을지도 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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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
아, 영화 같네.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렇게. 야! 고생했어요, my friend. Yeah? Okay, bye bye.